가격별 전자레인지 추천 top3 비교해보세요. 이 제품은 쿠쿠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0리터 모델명 CMWA201DW입니다. 이 제품은 1050W의 소비 전력을 자랑하며 넉넉한 20리터 용량으로 다양한 음식을 간편하게 데우거나 조리할 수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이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다이얼식 조작 방식으로 직관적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회전 방식으로 고르게 조리가 가능하고 특히 해동 기능이 탁월해 음식의 맛과 영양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쿠팡에서 쉽게 구입할 수 있는 이 전자레인지는 가정용으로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능을 제공하며 가격 대비 효율이 뛰어난 제품입니다. 간편하게 음식을 데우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세라믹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3리터입니다. 이 전자레인지는 다이얼식 작동 방식으로 조작이 간편하고 소비 전력은 1100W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23리터의 넉넉한 용량 덕분에 가족 식사나 대량 조리에도 적합하죠. 내부는 세라믹 코팅으로 되어 있어 청소가 매우 용이하며 긁힘에도 강해 오랫동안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블랙 계열로 심플하고 고급스러워 주방 인테리어와 잘 어울립니다. 회전 방식으로 고르게 가열해주며 다양한 요리에 적합한 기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삼성전자의 신뢰성 있는 품질까지 더해져 주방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G전자의 스마트 인버터 전자레인지 터치식 23리터 모델은 깔끔한 블랙 디자인이 주방의 세련됨을 더해줍니다. 1570W의 소비 전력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인버터 기술 덕분에 음식을 고르게 데우는 것이 가능합니다. 23리터 용량은 중소형 가정에 적합하고 터치식 조작 방식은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설치 서비스가 제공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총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 모두를 갖춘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